태풍 링링의 영향으로 흔들리는 나무들. 아, 휘어집니다, 저 나무가. 춤을 추는 이 가지들, 나무 가지들. 참, 그 이력이 지금 실감이 나네요. 뭐, 자연재해는 뭐 막을 수 없겠지만은, 그래도 만반의 준비로, 최소한의 피해가 없게 또 해야 되겠죠. 오늘이 지금 고비입니다. 오늘이 고비. 자, 바람에 흔들리는 나무들 보이시죠? 야, 정말 세게 붑니다. 여기가 지금 그 에버랜드, 용인 에버랜드 그 셔틀버스 타는 곳인데요. 바람에 지금 이렇게 흔들리고 있습니다. 뒤에서 우리 에버랜드 지금 승무원이 둘이 걸어오고 있습니다. 네, 인사도 하고, 좋아요.